안녕하세요. 부동산 전문 변호사 법률사무소 정금의 박순배변호사입니다. 전세 연장할 때 꼭 체크해야 할 부분이 있는데요. 이걸 모르고 계시면 보증금 못 돌려받습니다. 전세 계약을 연장하는 방법으로 가장 많이 알고 계시는 것이 묵시적 계약갱신이죠. 그런데 사실 전세계약을 연장하는 데에는 세 가지 선택지가 있습니다. 이 각각의 선택지들마다 주의해야 할 사항이 다 다른데요. 어떤 선택을 하셨냐에 따라 계약서 작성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린 것은 바로 묵시적 계약갱신입니다. 제가 자주 언급해 드렸기 때문에 다들 아시겠지만 계약기간이 종료되기 전 6개월에서 2개월 사이에 임차인이 임대인에게 나 나가겠다 라고 하거나 반대로 임대인이 임차인에게 이제 나가달라 라고 하지 않은 이상은 그냥 자동으로 갱신되는 거겠죠. 이 경우 처음에 작성했던 계약 조건 그대로 갱신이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계약서를 따로 작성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렇게 계약이 갱신되면 그 다음부터는 임차인이 나가고 싶을 때 언제든지 나갈 수 있습니다. 임차인 권한으로 아무 때나 나갈 수 있다는 거죠. 반대로 임대인은 임대차 보호법에 따라 임차인을 아무 때나 나가라고 할 권한이 없습니다. 묵시적 계약갱신은 따로 횟수가 정해진 게 없기 때문에 집주인이 나가라고 하지 않은 이상 계속 살면 됩니다. 전세를 계약했는데 집이 너무 마음에 드는 상황이라면 묵시적 계약갱신만큼 좋은 게 없겠죠. 두 번째, 계약갱신 청구권에 대해서도 많이 언급해 드렸는데요. 묵시적 계약갱신과는 달리 딱 한 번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기본계약 2년에 추가 2년을 더해서 최대 4년까지 살 수 있는 거죠. 이렇게 4년을 살았는데 집주인이 더 살아도 된다고 하면 살아도 되는 거지만 나가라고 하면 4년까지만 살고 나가야 합니다. 보통 이 계약갱신 청구권은 전세보증금을 올려서 계약할 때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전세보증금이 달라지는 경우 꼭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확정일자 받기입니다. 처음에 계약할 때 받은 확정일자와는 상관이 없습니다. 보증금액이 증액되었기 때문에 확정일자도 다시 받으셔야 합니다. 그래야 그 증액된 보증금을 전부 다 보호받을 수 있어요. 전세보증금은 5% 내로 증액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잘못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딱 5%를 증액할 수 있는 게 아니라 5% 이내에서 임대인과 임차인이 협의하에 증액할 수 있는 것입니다. 협상이 안 되면 계약이 종료되겠죠. 세 번째가 바로 재계약입니다. 전세 대출이나 전세보증보험을 가입하신 분들 중에 보증금을 올려주고 계약을 연장하는 경우라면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보증금이 달라졌으면 먼저 확정일자 꼭 다시 받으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전세 대출이나 전세보증보험 기간에 달라진 보증금에 대해서 다시 작성한 계약서를 제출해야 하는데요. 이때 계약서를 자세하게 살펴보셔야 합니다. 특약사항에 갱신 청구권을 사용함이라는 문구가 적혀 있는지 꼭 확인하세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계약갱신 청구권은 딱 한 번만 사용할 수 있다고 했죠. 만약에 이 특약사항이 적혀 있는지 확인하지 않고 계약서를 작성했다가 나중에 2년이 지나서 계약갱신 청구권을 사용하려고 보니 집주인이 그때 계약서 새로 작성하면서 계약갱신 청구권 사용하지 않았냐, 이제 나가라고 하면 진짜 2년만 살고 나가야 합니다. 재계약을 위해 계약서를 다시 작성하러 갔는데 특약사항에 갱신 청구권을 사용함이라는 문구가 적혀 있다면 꼭 공인중개사와 집주인에게 삭제해달라고 하세요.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꼭 기억하셔야 하는 것이 있는데요. 보증금 증액 등 계약 조건이 바뀌어서 계약서를 다시 작성했을 때 기존 계약서 절대 버리지 말고 가지고 계세요. 어차피 새로운 조건이니 상관없지 않을까 생각하셨다가 전세 사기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 내가 처음에 확정일자를 받을 때는 분명히 근저당권이 없었는데 그 이후로 집주인이 근저당권을 설정했을 수 있잖아요. 그러고 나서 계약서를 새로 작성하고 확정일자도 다시 받았겠죠. 그러면 내가 채권자보다 후순위가 됩니다. 처음에 작성했던 계약서가 없으면 내가 우선순위라는 것을 입증할 증거가 없기 때문에 전세보증금 다 까먹게 됩니다. 오늘 말씀드린 세 가지 사항 꼭 기억해 두셨다가 전세계약 연장 시 꼼꼼히 체크해 보시기 바라며, 추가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더 많은 법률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